KBS 오디오북 최고의 클립.
KBS 오디오북.
데이터 과학자의 일. 성우 박의주 읽음. 구 장 예비 데이터 과학자를 위한 취업 분투기. 글쓴이 이지혜. 나의 데이터 과학 취업 분투기. 나는 이 자리를 빌려 지금까지 어디에서도 털어놓은 적 없는 이야기를 해보려 한다. 데이터 과학자로 취업하고자 노력했으나 결코 성공적이지 못한 내 경험의 일부이자 데이터 과학과 관련된 업무를 맡기 위해 고군분투했던 이야기다. 동시에 데이터 과학과 관련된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 중 개발 업무를 담당하지 않더라도 사업 부문의 과제 해결을 위해 데이터 과학을 활용하는 사람들을 만난 이야기도 해보려 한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과학 분야의 일을 하려면 어떤 경험이 필요한지를 이야기하고자 한다. 지금부터 할 이야기는 필자가 몇 년 동안 아시아 지역의 다양한 조직에서 직접 경험하고 체득한 이야기다. 물론 이 경험은 이천이십일 년 한국 데이터 과학자 구직시장의 트렌드 혹은 한국 데이터 과학 조직의 실상과는 어느 정도 차이가 날 수 있다. 하지만 누군가에게 이 이야기가 데이터 과학 분야를 향한 진로 탐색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한다. 이 글에서 데이터 과학자라는 용어는 채용 공고의 최신 경향을 기반으로 데이터를 활용한 모델 개발 및 배포, 관리를 담당하는 업무에 한정하여 사용했다는 점을 고려하여 글을 읽어주었으면 한다. 필자는 데이터 과학자로서 취업을 희망하는 요즘 사람들과는 달리 엔지니어링을 깊이 공부한 이력이 없다는 점에서 약간 특이하다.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석사 과정에서 데이터 시각화 분야를 연구했고 환자의 의학검사 데이터를 기반으로 만성도를 분류할 수 있는 프로그램 개발 과정에 관여하며 데이터의 실질적인 활용 방안을 제안하는 데 참여했다. 하지만 이렇게 여러 분야를 연구했다고 해서 컴퓨터 과학 및 통계학 모두에 능통하다고는 볼 수 없는 상태였다.
학부에서 사회과학을 전공한 덕분에 데이터 수집 및 관리에 대한 방법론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었지만 이것이 데이터 과학 커리어에 엄청나게 도움이 된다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다. 이렇듯 필자는 사람들이 흔히 상상하는 데이터 과학자의 이미지와는 상당한 거리가 있었음에도 언젠가 데이터 과학자가 되어 일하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있었고 언젠가 그런 자리에서 대단한 일을 해내고 싶었다. 석사과정을 졸업하기 반년 전부터 중소기업부터 대기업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기업에 이력서를 제출하고 면접을 봤다. 이 과정에서 한국의 취업 장벽이 생각보다 높고 험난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이 같은 취업 실패 상황이 필자의 실력 부족 때문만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이 실패를 인정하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여러 자료를 조사하면서 데이터 과학자가 회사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어떤 경험을 해야 그 자리에 앉을 수 있는지 등 직업에 관한 정확하고 구체적인 정보가 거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